정민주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제가 추천을 받았었죠? 그래서 김지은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 유튜브 로고를 해주시라고 해서 제가 오랫동안 한번 해봤습니다. 네. 한번 이제는 해볼게요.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와우! 성공했다. 와, 이거. 와. 어쨌든, 김지은님, 정말 감사합니다. 댓글을 빠르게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냠냠. 그럼 오늘 빨리 끝낼게요. 네. 안녕히 계세요.